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야말로 완연한 가을입니다.
아, 가을이 왔어요.
가을 가을.
하늘 좀 보세요. 음, 너무 맑다.
음.
너무 높다.
서민 씨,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laughs> 네. 여기가 바로 진주 종합 경기장이죠.
네, 맞습니다. 진주 종합경기장인데요.
음.
예년에 비해서 올해는 왠지 좀 쓸쓸해 보이지 않나요?
아, 좀 뭔가 허전합니다. 바로 매해 열리던 진주 국제농식품 박람회가 이 코로나십구로 전면 취소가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래서 진주국제 농식품 박람회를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진주시에서 비대면 온라인 전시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저희가 오늘 아주 속속들이 설명을 드리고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그리고 진주 토종종자 나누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서민 씨, 전시장으로 빨리 가봅시다.
어, 바로 가야죠. 지금 함께 갈까요?
가시죠.
음, 가세요, 가세요. 근데 우리가 여기 초정공원이죠. 여기 왜 온 거예요?
예.
진주에도 팔경이 있습니다. 떠오르시는 게 있으신가요? 진주 하시면?
아니, 팔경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진주에는 아름다운 곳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일단 진주성, 음, 진주성 들어갈 것 같고, 어, 진양호 너무 예뻐요.
그중에 팔경 같은데 진주성. 제가 봤을 때는 진양호도
진양호 들어갈 것 같고, 또 뭐 들어갈까요?
어, 그렇고.
진주의 팔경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저희가 준비한 전시관이 있습니다.
네. 어.
전시관으로 모실게요.
아, 네네.
아, 전시관 있다고요?
어, 여기 이쪽으로 가면 되나 봐요.
오. 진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뭐니 뭐니 해도 굽이 흐르는 남강과 이를 내려다보는 진주성과 촉석루지요. 그런데 진주에는 그에 못지않게 뛰어난 다른 일곱 가지 풍경이 또 있다고 합니다. 뛰어난 여덟 가지 절경을 우리의 토종종자로 한알 한알 정성스레 표현한 작품들과 이와 더불어 우리네 옛 물건들을 함께 전시해 과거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전시관이 있다고 하니 함께 가보시죠. 아니, 근데 멀리서 봤을 때는 이게 사진처럼 보였거든. 어?
이거 쌀 하나요, 쌀?
모래인 줄 알았는데 쌀이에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쌀이랑 쌀이랑 이거는 이거는 있어.
오!
이게 뭐죠? 동글동글한 게? 뭐에 칠을 한 건가?
야, 그러니까 야 이거 뭐 진품 명품 지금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아유, 그 감정, 저희 감정 평가단이에요.
<laughs> 지금 감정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야, 그런데 이거 와.
아, 진짜 세세하게 잘 돼 있다. 여기 건물들도 보세요.
근데 이걸 진짜 뭐 종자로 이렇게 예술 작품이 탄생이 되네요.
아니, 진짜 힘드셨겠어요. 팔경이니 다행이지.
야, 그렇네.
만약에 뭐 한 이십 경 됐으면은 <laughs> 어, 수전증 얻으셨겠는데요.
와. 자, 진주 팔경 중 첫 번째로 소개할 제일 경인 촉석루는 진주를 상징하는 영남 제일의 누각입니다. 다양한 색상을 위해 자색보리, 홍화, 찹쌀, 달맞이꽃, 상추, 녹두, 결명자 종자를 이용해 촉석루를 형상한 작품입니다.
제이 경인 의암바위는요, 이 논개의 정신이 깃들어 있는 곳으로 임진왜란 때 논개가 이 바위에서 왜장을 껴안고 뛰어내려서 의리를 지켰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이경은 토마토, 방풍종자를 이용해서 글자를 표현했다고 하고요. 이 외에도 대파, 아욱, 결명자 종자로 작품을 이루고 있습니다.
삼경인 디별이는 병풍을 두른 듯 깎아지른 절벽이 강줄기를 따라 절정을 이루고 있는 남강의 오묘한 풍치를 연상케 하는 곳입니다. 녹두, 기장 등의 종자를 이용했으며 상추 종자를 이용해 도로를 표현한 것이 포인트입니다.
사경인 새별이는 가좌동에서 주약동에 걸쳐 있는 절벽을 말합니다. 녹두, 기장 등의 종자를 이용했으며 상추 종자를 이용해서 도로를 표현했다고 하네요.
오경인 망진산 봉수대는 예부터 외적의 침입을 알리는 통신수단으로 이용된 것으로 날씨가 맑은 날은 지리산까지 볼 수 있는 진주 최고의 전망대입니다. 찹쌀, 상추, 아욱, 녹두, 대파 등의 종자를 이용하여 봉수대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육경인 비봉산의 봄은 일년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진주시의 상징으로 이 상추, 기장, 녹두 등의 종자를 활용했으며 수수와 찹쌀을 이용해서 표현한 벚꽃이 아주 백미인 작품입니다.
칠경인 월화산 해돋이는 장군대봉과 국사봉 사이 질매재에서 튀어오르는 해돋이 광경을 표현했으며 기장, 자리공, 아욱, 오이, 참외 등의 종자를 적재적소에 배치하였으며 다양한 색깔을 위해 종자 코팅 기법을 활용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마지막 팔경, 이 진양호 노을은요, 서부 경남의 젖줄 진양호의 아름다운 노을을 작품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기장, 홍화, 자리공 등등의 종자를 적재적소에 배치했으며 이 다양한 색깔을 위해 종자 코팅 기법을 활용해 작품을 완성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게 지금 토종 작물의 종자잖아요.
음.
그런데 이걸 보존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데 작품으로 표현을 하니까 더 눈여겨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그렇죠.
관심이 더 가네요.
우리 농업에 대한 또 관심과 뭔가 특별했던 그 예술 작품이 탄생이 되었네요.
음. 그렇죠. 어, 머리에 또 꽉 남는데요.
그러니까 이걸 직접 보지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만으로도 음.
각인이 돼요.
여러분 좀 만족을 하시고,
전해주셨길 바랍니다. 어, 이게 다 뭐예요?
오, 보니까 이게 옛- 옛날에 농기구를 전시해 놓은 곳이 같은데, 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옛날 생각나네, 옛날 생각나. 이거, 와, 이거는 정말 그야말로 서장훈이네.
네. <laughs>
아, 저마다 이름이 있어요.
네. 이건 은색이라서 은조인가 보다.